안녕하세요, 선들바람입니다. 날씨가 꽤나 덥습니다, 여러분. 자, 그래도 산행은 계속됩니다. 우와, 저기 뭔가 있습니다, 여러분. 와, 너구리 같습니다. 와, 여기도 두 마리. 한 마리가 여기쯤에 어디 들어갔는데 어디로 갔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와, 저기 있습니다. 아이고야, 그 잘 쉬고 있는데 조금 미안습니다. 자, 여기 버섯이 하나 있습니다. 이 버섯은 방기버섯이라고 합니다. 버섯 가운데 부분에 작은 구멍이 하나 있는데 그 구멍으로 포자를 내뿜는 버섯입니다. 자, 여기도 예쁜 버섯이 두 개나 있습니다. 이야, 색감 참 좋습니다. 이 버섯은 일본 연지 그물버섯이라고 합니다. 식독 불명인 버섯으로 알려져 있고 버섯대를 만져보면 살짝 울퉁불퉁한 느낌이 있는 버섯입니다. 야, 여기 깨꼬리 버섯이 올라왔습니다. 올해는 처음으로 봅니다. 이 버섯을 오이꽃 버섯이라고 불리기도 하는데 너무 작지만 그래도 영상에 한번 담아 봅니다. 와, 조그만 영지들이 쑥쑥 올라오고 있습니다. 야, 아직 자라고 있는 중입니다. 자, 여기는 황소비단 그물버섯이 하나 올라왔습니다. 이 버섯은 식용이 가능한 버섯으로 국거리나 기름장에 찍어 드시면 좋습니다. 요것도 황소비단 그물버섯인데 노균으로 먹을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영지가 있습니다. 요즘 자주 보이는 영지버섯 불로초라고도 합니다. 여기 또 일본 연지 그물버섯이 나란히 사이좋게 두 개 올라왔습니다. 일본 연지 그물버섯은 식독불명의 버섯이므로 정확하게 알려지지 않는 것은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자, 여기도 버섯 두 개가 사이좋게 나란히 발생을 했습니다. 진한 포도주색을 하고 있는 이 버섯은 자주둘레 그물버섯이라고 합니다. 식용이 가능한 버섯으로 여름과 가을 사이에 낙엽수림의 땅에서 발생을 합니다. 살색이 하얀 백색으로 되어 있어서 다른 버섯과 구분이 되기도 합니다. 자, 여기는 시커먼 버섯이 하나 올라와 있습니다. 이 버섯은 털기신 그물버섯이라고 합니다. 식용이 가능한 버섯인데 버섯 이름과 색이 조금 거시기 해서 먹기가 그렇지만 맛있는 버섯에 속하는 버섯입니다. 버섯 표면과 하부는 거의 흑색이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와, 저기 노란색을 띠고 있는 버섯이 하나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많이 알려진 버섯으로 접시, 끌끌이, 그물버섯이라고 하는 버섯입니다. 식용버섯으로 한 번쯤은 맛을 볼만한 버섯입니다. 버섯의 크기는 대형 버섯에 속해 하나를 캐면은 양이 제법 나오는 버섯 중에 하나입니다. 자, 여기도 버섯이, 그물버섯이 하나 올라왔습니다. 이 버섯은 회갈색 쓴맛 그물버섯이라고 합니다. 명칭에 쓴맛 그물버섯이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쓴맛이 없다고 합니다. 여기도 버섯이 하나 있습니다. 이 버섯은 주먹 사마귀 버섯이라고 합니다. 버섯갓이 부채 모양으로 생겼고 펼쳐진 모양이 2중, 3중, 겹꽃잎처럼 생긴 버섯입니다. 이 주먹 사마귀 버섯은 식독 불명인 버섯으로 아직 알려진 자료가 많이 없습니다. 이야, 정말 예쁜 버섯이 올라왔습니다. 하얀 달걀 같은 버섯이 홀로 발생을 했습니다. 이 버섯은 흰 달걀 버섯이라고 하는데 식용버섯입니다. 흰 달걀 버섯이 식용이기는 하나 비슷한 독버섯이 있기 때문에 주의를 요하는 버섯입니다. 이야, 정말 달걀같이 생겼습니다.
와, 여기 산느타리가 엄청납니다. 요즘 산느타리가 여기저기서 자주 보이고 있습니다. 산느타리는 은은한 향과 맛을 느낄 수 있는 버섯으로 숙회나 기름장에 찍어 드시면은 되고 각종 재료에 넣어서 드셔도 좋습니다.